예, 어, 반갑습니다. 어, 의왕 과천 지역 십구 대 국회의원 송호창입니다. 어, 저는 야권 연대와 통합을 위해서 일관되게 일해온 사람입니다. 저는 이천십일 년 무소속 박원순 후보의 대변인으로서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일 야당 후보와의 후보 단일화를 통해서 선거의 승리의 중심에 함께 있었습니다. 그 후 지난 선거에, 지난 총선에서 제 자신도 야권 후보 단일화를 통해서 이십 년 이상 야권의 불모지였던 과천 의왕 지역에서 국회의원에 당선되기도 했습니다. 어, 야권은 분열하면 필패하며 연대하고 통합할 때 비로소 이길 수 있다 하는 사실을 확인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문재인 안철수 대선 후보 단일화를 위해서 온갖 비난을 무릅쓰고 홀로 탈당을 한 것도 바로 그 경험 때문이었습니다. 작년 말 안철수 대표가 당을 탈당할 때 저는 안 대표와 함께 하지 않았습니다. 당에 남아서 야권 통합을 위해 노-, 노력하는 것이 바로 제 소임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야권에 가장 실망하는 이유가 바로 야권 통합, 야권이 통합해야 할 때 통합하지 않고 분열하기 때문입니다. 그 신념의, 신념은 지금도 변함이 없기에 저는 우리 당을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 모든 노력은 실패했습니다. 역설적으로 저는 야권 통합을 위해 헌신하면서 제 자신을 챙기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공천에서 원천적으로 배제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가 배제되었기 때문에 화가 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당의 대표가 야권 통합을 주장하면서 실제로는 야권 통합과 연대를 위해 헌신한 사람을 공천에서 배제하는 이런 이중적 행태 때문에 화가 납니다. 통합 제안이 진정성이 있다면 김종인 대표도 문제를 인정했듯이 이 첫 번째 컷오프는 전면적으로 재검토되어야 합니다. 저는 당의 이번 공천 배제 결정을 조금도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더 큰 대의를 위해서 그 결정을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저는 이번 총선에서 불출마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당분간 현실 정치에서 물러나 반성과 시-, 성찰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덧붙여서 의왕 과천 시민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이 어려운 곳에서 사 년 동안 과천 의왕 지역은 이 도시가 만들어진 이후 이십 년 이상 야당, 여당이 승리한 지역입니다. 이천십이 년까지 안상수 전 한나라당 대표가 십육 년 동안 강력한 여당의 텃밭으로 만들어 놓은 험지 중에 험지입니다. 저는 이 어려운 곳에서 지난 사 년 동안 어르신들과 보수단체, 지역 토착민들과 관계를 개선하며 조금씩 야권의 기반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 결과 지방, 지난 지방선거에서는 의왕 과천 시민들께서 우리 당의 후보 열네 명 중에 열두 명을 당선시키는 그런 큰 지지와 믿음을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위기에 처한 과천을 구해야 한다는 시민들의 요구를 담아서 한국예술종합학교를 유치하여 과천을 문화예술의 중심 도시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의왕은 십 년 이상 시민들이 모아준 성원으로 복선전철 두 개를 유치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낙후되었던 의왕은 경기 서남부 지역의 교통중심지로 발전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시민 여러분들의 변화와 변화에 대한 열망과 성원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저를 믿고 제게 국회의원으로서 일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주신 의왕 과천 시민들께 진심을 담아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들, 간절하게 당부드립니다. 총선 승리와 정권 교체를 위해서 야권 연대와 통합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야당다운 야당이 바로 설 수 있도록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과 우리 국민 모두에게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